네, 오늘은 화학 반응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에서 두 번째 파트인 화학 반응의 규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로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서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로 1772년에 라부아지에라는 사람이 이 법칙을 발견을 했어요. 이 법칙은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 질량은 생성물의 총 질량과 같다라는 법칙이에요. 이 반응이 왜 성립을 하냐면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성립을 합니다. 그리고 이 법칙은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 모두에서 성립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법칙에 대해서 예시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질량 변화인데 앙금 생성 반응이 있습니다. 이 반응은 열린 용기, 닫힌 용기 모두에서 물질의 총 질량이 동일하다라는 특징을 가져요. 예시를 한번 살펴보면 NaCl이 AgNO3랑 반응을 해서 AgCl 앙금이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NaNO3가 나와요. 여기서 AgCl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화살표가 아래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앙금이 생성됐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화살표가 아래로 내려와 있는 거는 앙금이 생성돼서 아래로 가라앉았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기체 발생 반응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반응은 조금 갈려요. 열린 용기랑 닫힌 용기가 갈리는데 열린 용기에서는 물질의 총 질량이 감소하는 것처럼 보이는 특징을 가져요. 제가 것처럼이라고 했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성된 게 절대로 갑자기 막 증식하거나 소멸하거나 절대 그러지 않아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실제로는 무조건 동일합니다. 그리고 닫힌 용기 볼게요. 닫힌 용기에서는 물질의 총 질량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거 예시를 살펴보면 CaCO3랑 두 개의 HCl이 반응을 하면 CaCl2랑 CO2 기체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H2O가 생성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위로 화살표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거는 기체 표시예요. 그리고 이렇게 화살표가 없이 그냥 물띠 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물이에요. 그러니까 액체죠. 네, 액체 표시예요. 만약에 이거 뒤에도 나오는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그러면 위로 올라가는 뜻이잖아요. 기체니까 수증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반응했을 때 CO2만 기체로 날아가고 물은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얘는 열린 용기예요. 열린 용기일 경우에는 CO2가 발생해서 밖으로 나가요. 하지만 닫힌 용기를 볼게요. 닫힌 용기를 보면 뚜껑이 닫혀 있어요. 그래서 CO2 생성돼도 절대 이 밖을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열린 용기에서는 날아간 CO2 때문에 물질 총질량이 감소한 것처럼 보이고 닫힌 용기에서는 물질의 총질량이 동일하다. 왜냐하면 CO2가 밖으로 못 나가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연소 반응이 나오는데 연소 반응 같은 경우는 두 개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로 나무의 연소입니다. 나무의 연소에서는 열린 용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물질의 총 질량이 감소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당연히 실제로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닫힌 용기는 물질의 총질량이 동일합니다. 왜냐면 빠져나가거나 다시 들어오거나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예시를 한번 살펴보자면 나무가 산소랑 만나서 재랑 CO2 기체가 생성되고 그리고 H2O 기체가 생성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증발하는 표시가 있죠. 네, 기체 표시예요. 기체 표시. 그러니까 얘는 기체고 얘도 기체니까 이제 아까 여기서 다뤘었죠. 여기서 이렇게 다뤘는데 지금 기체니까 수증기예요. 그래서 아, 얘 같은 경우는 수증기가 생성됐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열린 용기 그리고 닫힌 용기예요. 닫힌 용기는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날아가서 CO2랑 H2O 기체가 날아가는데 얘 같은 경우는 CO2랑 H2O가 날아가고 싶어도 막혀서 못 날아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은 항상 질량이 동일한 것처럼 보이는데 열린 용기는 CO2랑 수증기 날아가서 감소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 나무, 종이, 숯, 양초, 알코올 같은 이런 친구들은요, C랑 H를 포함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C랑 H를 포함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연소하잖아요. 연소를 하면 CO2 기체랑 H2O 기체가 발생을 해요. 네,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생을 하는 특징을 가지잖아요. 이런 특징을 가지는 친구들을 전문 용어로 탄화수소라고 표현을 해요.
탄은 탄소고요. 수소는 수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친구들은 C랑 H를 포함하는데 얘네들은 연소를 하면 이렇게 CO2랑 H2O가 발생하고 이것들을 탄화수소라고 불러요. 그리고 C에서 이제 CO2에서 이제 C는 얘가 담당을 하고 그리고 H2에서 H는 얘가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연소한다는 거는 산소랑 반응한다는 거잖아요. 산소랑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표시해 보면 이제 산소가 이제 얘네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탄화수소를 연소를 시키면 이런 식으로 CO2랑 H2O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지금 나무의 연소만 예시로 나와 있거든요. 꼭 나무가 아니더라도 종이, 숯, 양초, 알코올 같은 이렇게 C랑 H를 함유하는 친구들은 다 이런 식으로 반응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연소 반응에 강철 소매 연소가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열린 용기에서는 굉장히 특이하게요. 물질의 총 질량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여요. 되게 신기하죠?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당연히 실제로는 동일합니다. 한번 생성된 게 갑자기 증식하거나 소멸하지 않아요. 그리고 닫힌 용기 볼까요? 닫힌 용기에서는 당연히 물질의 총 질량이 동일하다는 특징을 가져요. 왜냐하면 들어오지도 나가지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번 예시를 살펴볼게요. 두 개의 철이 산소랑 만나서 이제 두 개의 산화철이 생성이 되는데 얘네들을 표시를 할 때는 한국말로 표시하잖아요. 그러면 산화철 그리고 로마 숫자로 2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왜 2랑 뭐 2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지 이거는 옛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기하게 2 플러스 3 플러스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2 플러스일 경우에는 로마 숫자로 옆에다가 2 써주고 3 플러스일 경우에는 로마 숫자로 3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러한 특징 때문에 한국말로 쓸 때는 오른쪽에 철이 몇 플러스예요 라는 걸 써줘야 됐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얘는 열린 용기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뚜껑이 닫혔으니까 닫힌 용기예요. 닫힌 용기인 상황인데 열린 용기에서는 외부에 있는 산소도 들어오고 내부에 원래 있었던 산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도 들어오고 내부에서도 원래 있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닫힌 용기를 볼까요? 닫힌 용기에서는 안으로 들어오고 싶은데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내부에 있는 거는 그냥 원래 있는 것들은 사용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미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열린 용기는 내가 갖고 있는 것도 있지만 외부에서 들어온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질 총질량이 증가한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닫힌 용기 같은 경우는 내부에 있는 건 그냥 내가 사용하면 돼요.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외부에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질 총질량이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철뿐만 아니라 구리도 있고 마그네슘도 있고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친구들이 있는데 등은 다 금속이잖아요. 이 금속들에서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강철솜의 연소라고 나와 있잖아요. 반드시 강철솜이어야만 되는 건 아니에요. 철뿐만 아니라 구리, 마그네슘 등등등은 다 금속이에요. 이런 각종 금속들에 대해서 이렇게 연소하는 현상들 있죠. 이렇게 연소하는 현상들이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나무의 연소만 이렇게 되고 강철솜의 연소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나무뿐만 아니라 다양한 탄화수소는 이렇게 반응하고, 그리고 강철뿐만 아니라 다양한 금속들은 이렇게 반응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글로 정리가 돼서 조금 가독성이 안 좋아서 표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정리하기 위해서 한번 열린 용기랑 닫힌 용기를 분리를 해봅시다. 열린 용기는 동일, 그리고 여기는 감소하는 거, 감소하는 거, 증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닫힌 용기 봅시다. 닫힌 용기는 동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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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힌 용기 동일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표로 정리를 해볼게요. 표로 정리를 해봤을 때 일단 첫 번째로 앙금 생성 반응이 있었어요. 앙금 생성 반응이 있었고, 그리고 기체 발생이 있었습니다. 기체 발생이 있었고, 그리고 나무 연소가 있었고요. 금속 연소가 있었어요. 사실 나무는 탄화수소라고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나무라고 썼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묶어서 연소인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열린 용기랑 닫힌 용기를 구분해서 보는 상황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열린 용기와 닫힌 용기에서 앙금 생성 반응을 보면 열린 용기, 닫힌 용기 모두 총질량 동일했어요. 그래서 질량이 동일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체 발생 반응을 봤을 때 열린 용기는 감소, 닫힌 용기는 동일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질량이 감소했지만 닫힌 용기는 질량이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나무 연소랑 금속 연소를 보면 열린 용기는 감소, 그리고 증가였어요. 그러니까 얘는 감소, 얘는 증가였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가 갈렸고, 그리고 닫힌 용기 봅시다. 닫힌 용기에서는 연소 반응일 때 동일, 동일하네요. 항상 동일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표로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를 정리해보면 닫힌 용기일 때는 항상 질량이 똑같았다. 하지만 열린 용기는 앙금 생성을 제외하고는 질량이 감소하거나 증가하는 것처럼 보였다. 단 실제로는 질량이 동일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첫 번째 파트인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